우리에게 주신 기업과 그 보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땅에서 부르시고 그의 순종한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너의 우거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일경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업은 눈으로 보여지는 가나안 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크고 소중한 기업은 하나님께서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영원한 언약이 영원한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셨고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은 곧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영원한 기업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신약의 우리들에게도 영원한 기업이 주어졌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를 영원한 기업으로 받은 것입니다. 영원한 기업인 하늘나라를 소유하려면 또 하나의 영원한 기업인 예수 이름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 흘림을 통해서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기업을 받았다는 것에 대한 보증이 필요합니다. 그 보증이 바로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예수의 피로 속죄함 받고 예수 이름을 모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치심으로써 우리가 영원한 기업을 소유했음을 보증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한 영원한 기업에 대한 성령의 인치심의 보증을 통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 곧 하늘을 유업으로 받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베푸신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 흘림으로 우리를 속죄해 주시고 예수 이름을 기업으로 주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영원한 기업을 소유한 것으로 성령으로 인치심으로 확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이 변치 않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